일, 직장 병행을 하는 경우, 그리고 학교와 직장을 병행하는 경우, 이런 때 어떻게 하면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자, 이게 낮에 일을 하시고 밤에 학교를 다니시는 경우, 그 다음에 주중에 일을 하시고 주말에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고요. 자, 요새는 이제 사이버 교육, 온라인 교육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수시로 본인이 온라인으로 교육을 받아서 학위를 취득하는 일들이 아주 흔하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들을 제가 완벽하게 다 이 사례를 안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면은 온라인이 없었을 때부터 지금 온라인이 완전히 더 이렇게 활성화될 때까지의 그 모든 일 직장 병행, 학교 직장 병행을 하는 그 세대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직장인이 만약에 학교를 다닌다 그러면 그 직장을 다니지 않는 학교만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학교만 다니는 친구들하고 좀 한 명 이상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게 무엇보다도 좋고요. 만약에 그러기가 좀 애매하다 그러면은 학교 홈페이지나 학과 사무실, 학교에 요새 온라인 시스템 같은 거 잘 돼 있잖아요. 그런 것을 최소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접속하게끔 스스로 그렇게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요새는 전화해서 물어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 경우가 많아가지고, 대학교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라든가 공지사항, 카카오톡, 단체 카카오톡부터 해가지고 이런 데다 이제 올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런 거를 수시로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정말 이해가 안 되면 미루지 마시고 그 즉시 학과 사무실 등 다른 사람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그 습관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출할 거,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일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직장과 학교를 병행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학교는 중간에 그만두지 마시고 무조건 빨리 졸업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 빨리 졸업하는 게 좋고, 하나라도 짐을 덜어야 일을 하시기가 좋아요. 자, 만약에 이제 일, 그러니까 직장, 그 다음에 가정, 학교, 이제 보통 이게 세 개가 겹쳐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러다 보면은 학교의 비중이 제일 먼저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장 빨리 짐을 덜어내야 되는 거는 사실 학교예요. 그 학교에 졸업장이라는 게, 졸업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걸 빨리 줄이는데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셔야 되고, 제일 대표적인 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즉시 생각나는 대로 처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학교만 다니는 학생들과 친하게 지내서 나중에 졸업을 했을 때 자, 서로가 연락도 하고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직장과 일을 아니, 그러니까 직장과, 그러니까 일 직장 병행도 있지만, 자, 학교와 직장을 병행하는 경우는 그 체력적으로도 많이 이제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게 그 방학 때 좀 그 쉬실 수 있으면 쉬시는 게 참 좋아요. 어차피 방학 때는 학교를 안 가니까 그때 좀 쉬시는 게 가장 좋은 거고, 학기 중에는 또 학기 나름대로 굉장히 짜여진 시간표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도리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학 때 가능한 한 내가 학교 다닐 때 못했던 것 쉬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것 또는 가정이라든가 직장에 조금 더 몰입하는 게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그 의지할 수 있는 구성원, 동료나 선후배를 찾아서 이게 저 진도를 한 학기씩 끝내가는 게 가장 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있다고 하면 이건 사실 개별적으로 좀 질문을 받아서 제가 개별적으로 답변 드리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그 학교와 직장을 병행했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교를 다녔을 때도 그 우리 좀 많이 이제 늦게 대학교를 들어오신 분들하고 참 친하게 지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도 그렇게 잘 지내요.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그 때 되면 뭐 안부 인사도 하고 이런저런 근황을 묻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잘 지내고 있는데 그때 제가 학생이었을 때 그렇게 지냈다는 게 지금도 굉장히 저 나름대로는 뿌듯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